중일 팔월 사일 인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삼십육 쪽에 오, 육, 칠, 팔 번 네 문제 할 거고, 어, 선생님 저 강의 어디 듣는지 몰랐는데요. 지금 얘기하고 있지? 어디라고? 삼십육 쪽 오, 육, 칠, 팔. 일단 잠깐 나를 스탑시키고요. 풀고 오세요. 그냥 듣지 말고 풀고 옵니다. 지금 얘기해줬다. 삼십육 쪽 오, 육, 칠, 팔 네 문제 풀고 듣습니다. 다 풀고 온 아이들, 아이 착해요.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오 번 문제. 오른쪽 그림은 직선 L 밖의 한 점 P를 지나고요. 이 L에 평행한 직선을 작도한 것이다 라고 돼 있지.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오 번에 빈칸 안에 알맞은 작도 순서를 써넣어라 했는데 쌤 그냥 잘랐어요. 처음부터 작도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우선 L을 하나 일단 긋고요. 이 L을 하나 임의의 선. 자긴 자인데 눈금 없는 자야. 눈금 없지 안 보인다 생각을 해. 요 윗부분을 쓸게요. 눈금 없는 자를 준비하시고요. 직선을 하나 딱 그어. 그럼 이 L에 평행한 직선을 작도를 할 거야, 선생님이. 그리고 임의의 점 P도 한 개 있음을 콕 찍어볼게. P, 난 P예요. 됐습니까? 어. 우선 첫 번째. 점 P에서 지금 직선 L 밖에 한 점 P가 있잖아. 점 P에서 L에 선을 일단 하나 그어줍니다. 빨간색으로 그어줄게요. 선을 하나 이렇게 쭉 그어서 어? 방금 잔으로 타고 들어간 건 기분 탓이지? 어? 또 타고 들어간 건 기분 탓이지? 자, 이렇게 직선을 하나 긋고요. 선생님이 컴퍼스를 준비했어요. 따란! 준비를 해서 여기에 우리 요 점을 요 점을 우선 A로 잡고 시작을 할게. 점 P에서 내린 선 하나와 직선 L이 만나는 이 점을 A라고 딱 잡았을 때 적당한 크기의 반지름을 딱 잡아주세요. 그리고 나서 A와 P 사이 그 어딘가에 원을 하나 그릴게. 좀 조절을 할까? 기다려봐. 아까 분명 맞았는데 요 정도로 쓱 하하 요렇게 반지름 요만큼을 원을 하나 그렸어요. 이때 여기서 만나는 이 교점을요, B라고 할게요. B, 얘를 B, 이 교점을 C라고 할게요. 선생님 첫 번째로 뭐 했습니까? 빨간 선 그었지? 기역. 그 다음에 뭐 했습니까? 어, 연두색으로 원을 하나 딱 그렸지? 요만큼을 반지름으로 잡아가지고. 오케이. 그럼 미음. 그 다음에 뭘 할 거냐면 이걸 그대로 들고 방금 기준이 A였지? A를 딱 점을 찍고 컴퍼스를 돌렸는데 이번에는 여기다가 점을 딱 찍고 점 P를 기준으로 잡아가지고요. 반지름을 사사사 사사사사사 그려줬습니다. 됐습니까? 어, 얘를 그려주고 난 다음에 그럼 선생님은 방금 니은까지 한 거예요. 여기 작도 순서상. 됐죠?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처음에 B와 C를 길이를 재어주는 거야. 점 B에서 딱 기준을 잡아서 비씨의 길이를 재어줍니다. 어, 요만큼인 거를 쟀제. 점 B와 점 C 사이의 길이를 재어줬어. 요만큼에 해당하는 반지름에 해당하는 원을 그려주는 거예요. 원의 일부분을. 그럼 선생님이 비읍을 했어요, 방금. <clears throat> 그리고 나서 지금 이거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쪽에 있는 이 각을 어디로 옮기고 있는 거예요. A를 기준으로 했던 이 각을 여기 지금 이 상태로 점 P를 기준으로 하는 이쪽으로 각을 옮기고 있는 거지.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쪽에서 만나는 요 점을 우리 아직 안 정했구나. 이 점을 Q라고 할 때 교점 Q에서 요 반지름을 그대로 표시를 해줍니다. 됐죠? 여기를 표시를 해서 얘는 Q라고 해주고요. 그러면 방금 그린 여기를 R이라고 해줄게요. 됐죠? 디귿까지 한 거야. 그리고 나서 밖에 있는 이 P와 R을 연결을 해줍니다. 두 점을 연결해주면 L과 평행한 선 하나가 완성이 되지. 걔를 그러면 임의로, 임의로 직선 M이라고 얘기를 해볼게. 작도가 끝났죠. 일단 마지막 끝는 리을까지 완성. 그래서 오 번의 답은 우선 금은느브드르가 되는 거지. 무느브르 이렇게 무 금은느브드르 기역 미음 니은 비읍 디귿 리을 이 순서가 되면 됩니다. 작도 순서. 됐죠? 다음 육 번을 볼게요. 이 그림 보면 바로 봐지겠네.
일 번 옳지 않은 걸 고르는 건데 일 번 큐피알의 크기와 비에이씨의 크기가 같다라고 했어요. 보세요. 여기 있는 비에이씨의 각의 크기를 따가지고 선생님이 큐피알로 각의 크기를 옮긴 거야. 그치? 크기가 같은 각을 그려주고 나서 선을 하나 그어서 평행선을 만들어 준 거기 때문에 여기서 큐피알 이 각과 비에이씨 각의 크기는 어떻다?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일 번 옳은 겁니다. 다음 이 번 피큐의 길이와 큐알의 길이가 같다 했는데 피큐는 어디냐면 여기야. 큐알은 여기에요. 같지 않습니다. 피큐와 같은 애를 한번 찾아볼게요. 피큐와 같은 애. 선분 피큐와 같은 아이는 얘를 반지름으로 이 원을 그렸으니까 피알과도 같고요. 그리고 이 원의 반지름 어디서 가져왔어? 에이비 아니면 에이씨 이 길이를 따서 가져온 거잖아. 그래서 선분 에이비와 선분 에이씨의 길이 이렇게 네 개는 같을 수 있어요. 이해돼요? 피큐랑 같은 건 큐알이 아니라 뭐가 돼야 돼 그러면? 피알이 되어줘야지. 이 번 일단 틀렸고요. 그 다음 에이비랑 같은 건 에이비랑 같은 건 비씨가 아니라 뭐가 돼야 된다? 에이씨가 되어줘야 된다는 거야. 에이씨. 그래서 이 번, 삼 번이 다 틀렸어요. 이 네 개가 같다고요. 오케이? 그 다음에 틀린 거 답 골랐다고 넘어가지 말자. 사 번 보세요. 큐알이랑 비씨 길이가 같다 했는데 큐알, 비씨 길이 같지 같지 왜 같아? 여기서 비씨 길이 따가지고 Q에 콕 점 찍고 그대로 R을 만들어준 거잖아 우리가. 그쵸? 그래서 큐알과 비씨 길이 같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각의 크기 같은 거 옮기고 나서 선을 하나 그었지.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거야. 이 평행선에서는 지금 동위각의 크기가 같음으로, 같음으로 각의 크기를 같게 그렸으므로 이때 만들어지는 선, 직선 M은 L과 뭐 할 수밖에 없다. 동위각의 크기가 같은 건 무슨 성질이야? 평행선의 선, 선질이래. 성질이지. 그래서 오 번은 옳은 거예요, 무조건. 이해돼요? 오케이. 그럼 칠 번 보세요. 다음 중 위의 작도 과정에서 이용된 성질은 두 직선이 서로 평행하면 이란 말이 먼저 나오면 안 돼요. 직선 M을 맨 마지막에 그어줬는데, 그치? 그래서 평행하면 인지 아닌지 몰라요. 뭐를 해봤더니, 각을 옮겼더니, 각을 어떻게 옮겼어? 이 위치에 있는 걸 그대로 같은 위치에 같은 크기로 옮겨주었잖아. 동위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지금 평행선 새로 끄은 M과 L은 서로 어떻다? 평행하다가 나와줘야지. 그래서 몇 번이 정답이 된다? 칠 번에서 사, 아이고, 사 번이 정답이 된다라는 거죠. 그럼 팔 번 그림 한번 볼까요?
팔 번 그림. 오른쪽 그림은 직선 L 위에 있지 않은 한 점 P를 지나고요. 직선 L에 평행한 직선을 작도한 것이다. 그러니까 점 P가, 이것도 한 개 그려볼까요? 지금 얘는 오 번부터 육, 칠 번까지의 그림이었고, 얘는 우선 점 P가 있긴 있었어. 점 P가 있고 얘 역시 직선 L이 P를 지나고 있지 않았어요. 지나고 있지 않았어, 이렇게. 이때 직선 L에 평행한 직선을 작도하고 있는 과정이에요. 그러면 첫 번째로 얘도 마찬가지로 일단 점 P와 L을 연결을 해줍니다. 비스듬하게 선을 하나 그어주세요. 보조선 작도하기 전에 선을 하나 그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어, 빨간 펜이, <laughs> 빨간 펜이 떨어졌어요. 어쩔 수 없어요. 잘 가요, 빨간 펜. 자, 긋고 나서 이제는 봐봐, 여기가 지금 위에는 동위각의 그림이었거든. 여기서는 어떤 게 나와야 되냐면 힌트를 주면 엇각이 되는 거죠. <laughs> 이해돼요? 엇각이 되는 거란 말이야. 그러면 이 빨간 선과 L의 이 교점을 우선 A로 잡고요. A에서 적당한 크기의 원을 한 개 그릴게요. 반지름을 잡고 나서 기준을 잡고 적당한 크기의 원을 하나 그렸어요. 이때 만나는 교점을 여기를 B라고 하고요. 여기를 C라고 할게요. 지금 작도 순서 적어보면 일단 비읍 시작했지. 그 다음에 뭐 해줬어? 기역 해줬어요. 그 다음에 아까는 있잖아. 음, 아, 너무 크게 그렸나? 큰일 난 것 같다. 너무 크게 그린 것 같다. 가보자. 이 점 P에서 이번에는 안쪽으로, <laughs> 안쪽으로 얘를 안에 끊어줍니다. 아하, 나하, 아하, 너무 크게 그렸다. 아하, 생각이 짧았다. 미스, 미스. 지금 엇각이기 때문에 있잖아. 이쪽 같은 방향에서 이렇게 슉슉 해준 게 아니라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원을 그려줬습니다. 일단 가봅시다. 선생님이 두 번째로 한 건 리을이에요. 리을을 작도했어요. 그리고 나서 다시 돌아와서 음, <laughs> 여기를 교점을 Q라고 좀 할게요. 여기를 교점을 Q라고 할게요. 이 그림이랑 사뭇 달라지겠는데 Q라고 할게요. 다음 점 B에서 길이를 잽니다. C 길이를 딱 점 C까지 길이를 재줬지. 요걸 그대로 들고 와서 이번에는 어디다가 점을 찍어서 체크를 하냐면 Q에서 점을 딱 찍어가지고 체크를 하는 거야.
우후. 어머, 여기도 교점이 안 맞는데요. 그럼 여기에 지금 이 교점이 생겼지? 선생님은 보여요. 이 교점을 R이라고 하는 거야. 됐죠? 그러고 나면 이 P와 R을 서로 연결을 해줍니다. 쌤이 방금 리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쪽에 체크하는 니은을 했고 요 Q에서 점을 탁탁 찍어주는 미음까지. 그래서 마지막으로 R과 P를 연결을 하는 거야. 아니야. 선분이 눈금이 없는 자여야 되니까 뒤집어서 얘네 둘을 연결을 쭉 하고 나면 새로운 평행선이 한 개 태어나지? 여기가 M이라고 할게요. 어, 마지막 디귿까지 작도 순서. 그림은 다르지만 틀리지 않았어. 쌤이 반지름을 너무 넓게 잡아가지고 지금 괜찮아요. 아주 잘 그렸어요. 자, 여기 이 각을 어디로 옮긴 거야? 지금 비에이씨, 비에이씨의 이 각을 어디로 옮긴 거냐면 엇각을 이용해서 이쪽 위로 올린 거야. 두 개의 각 크기가 지금 서로 동일합니다. 같은 각 크기의 각을 작도를 한 거야. 그리고 나서 선을 그었으니까 엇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L과 M은 결론적으로는 뭐하다? 평행하다라는 결론은 날 거야. 됐지? 그럼 봅시다. 일 번 옳지 않은 것. 않은 것. 에이씨 길이랑 피알 길이가 같다고 했는데 에이씨나 피알이나 같습니까? 어, 같아요. 같아요, 같아요. 에이씨랑 같은 거는 일단 여기서 슉슉 휘둘렀지? 에이씨가 반지름이면 에이비도 반지름이 되는 거야. 그래서 에이씨랑 같은 건 에이비. 그 다음 얘를 옮겼죠. 옮겨서 기준을 P로 잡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휘둘러 줬지. 그래서 같은 게 또 뭐가 있냐면 피큐도 그 길이가 같고요. 또 같은 게 피알이 그 길이가 같습니다. 일 번 일단 옳은 거. 이 번 큐알 길이와 에이비 길이가 같다라고 했는데 큐알 길이는 지금 어디냐면 이 점과 이 점, 즉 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물었지. 그 다음 당연한 거지. B, 아니 이거는 있잖아. 큐알은 여기서 B에서 C까지의 길이를 따가지고 Q에서 R을 표시해 준 거지. 큐알과 같은 건 에이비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? 에이비가 아니라 여기 둘과 같은 건 비씨가 되어줘야 되는 거지. 맞아요. 선분 비씨가 되어줘야 돼. 그래서 틀린 게 이 번이에요. 지금 큐알과 길이가 같은 건 비씨가 되어줘야 된다는 거야. 여기 표시를 해줄까?
됐죠? 그 다음 각 비에이씨, 각 비에이씨와 각 큐피알은 서로 크기가 같아요. 어, 각 같은 크기의 각을 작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삼 번 옳고요. 작도 순서 한번 비교해 볼까요? 비읍, 기역, 리을, 니은, 미음, 디귿, 브그르는 무드, 브그르는 무드. 어, 아주 잘했어요. 맞습니다. 다음 오 번. 억각의 크기가 같으면 두 직선 서로 평행하다라는 성질을 이용한 것이다. 그치? 각의 크기 먼저 같게 작도해놓고 선을 그었더니 그 선이 평행한 거야. 각의 크기가 같고 억각의 크기가 같으면 평행선이다라는 성질을 이용해서 그린 거 맞죠? 그래서 정답은 몇 번이다? 이 번이 되더라. 까지. 오케이. 여기까지 네 문제 풀어보았고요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쁘게 적어 오시고요. 안녕. 뿅.